엉아들도 신기하고 리한이도 엉아들이 신기해. 일로 와봐. <laughs> 응? 엉아가 귀여워서 쳐다보네. 응? 리한이 얼음이야, 얼음. 일로 와보세요, 유리안. 이리 와보세요. <laughs> 엉아들이 멋있지? 안 넘어지고 잘 서있다. 유리안이 멋있네. 잘 서있고. 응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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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가고 싶은 대로 가봐. 저기 시멘트에만 안 넘어지게. 이제 좀 적응했나 보다. 잘 노네.
괜히 미끄럼틀에서 태워줄까?
미끄럼틀 내가 태워줄게.
자, 5초 세고 먹는다. 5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입에 물 가지고
그 신발장에 놔둘게, 신발. 자,
앉아, 앉아.
만져볼 거야.
어.
어. 안녕하세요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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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유리안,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그래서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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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뛰네.
어이구.
어이구, 잘 뛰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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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한 번씩 나와야겠네.
나올까?
응? 한 번씩 나오면 잠 잘 자겠어, 리안이.
여기도 나와볼까? 근데 안 나와.
<laughs> 재밌어. 응? 엄마랑 노니까 재밌어요.